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K9 자주포와 천무로 해외 시장 공략을 강화하는 가운데 루마니아와 1조 3828억 원 규모의 자주포 패키지 계약을 체결했다. K9 53문과 K3 6대가 포함되며 2027년부터 순차 납품이 시작된다. 루마니아는 K9 운용 10번째 국가가 되어 누적 수출액은 13조 원을 넘어설 전망이다. 배경으로 지난 2023년 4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한화디펜스에 이어 방산 부문을 합병하면서 항공우주와 방산을 아우르는 글로벌 초일류 혁신 기업으로 도약하는 기반이 마련됐다. 국내에서는 공군 주력 엔진 생산을 맡아 국책 사업의 핵심 기업으로 자리매김했다. 또 4월 인도와의 추가 수출 계약은 약 3,700억 원 규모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T가 인도 육군에 자주포를 공급한다. 이와 함께 레드백 IFV는 해외 시장 다변화의 대표 모델로 부상했고 호주 보병 전투 차량 도입 사업에 선정되며 방산 수출 포트폴리오를 확장했다. 이 같은 계약과 다변화 전략은 KKM의 글로벌 점유율 확대와 국내 방산 토탈 솔루션 제공의 가능성을 높인다. 누적 수출 13조 원 돌파와 50%대 글로벌 점유율 전망은 한국 방산 산업의 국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방산 무인화 기술 개발도 주목된다. 다목적 무인 차량 아리온 스멧은 미국 국방부의 해외 비교 성능 시험 대상으로 선정됐고 하와이 해병대 현장에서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오토노미 허브와 이드라이브 허브 연구센터를 카이스트와 한양대가 설립해 핵심 기술 경쟁력을 강화했다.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핵심 메시지는 한국 방산기업의 기술력과 국제협력의 중요성이다. 무인화와 수출 다변화를 통해 공급망 안정성을 키우고 해외 파트너십과 현지 생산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를 높이는 것이 현재의 주력 전략이다. 요약하면 KKKM의 루마니아 수출과 인도 수출 확대로 한국 방산의 글로벌 진출이 가시화되었고 무인화 기술과 레드백 같은 국산 장비가 국제시장에서 실적을 남기고 있다. 앞으로의 위상과 수익성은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글로벌 협력에 달려있다.